안녕하세요. 어제 탄핵 표결 전에 국회의사당을 빠져나온 국민의당 김재섭 국회의원의 지역구 서울시 도봉구에 살고 있는 24세 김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국민들 각자 살고 있는 지역구 의원의 이름을 똑똑히 기억합니다. 국회에서 우리 목소리 대신하라고 국회의원으로 뽑아드렸습니다. 다신 도망치지 마십시오. 다신 회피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어제 많이 실망하셨죠? 저도입니다. 악은 절차 없이 창을 깨고 밀려 들어오고 야비하게 문을 빠져나가는데 어째서 선은 모든 순서를 지켜 막아서고 기다리며 차가운 시간을 한없이 견뎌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젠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행한 일 중 무엇이 위헌이라고 일일이 지적하기도 입이 아플 지경인데 우리는 끊임없이 이를 쫓아가며 증명해야 합니다. 저마다의 일상을 멈추고 이곳으로 모인 우리, 한가해서 이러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 종일 있으면요, 춥습니다. 배고프고요. 화장실 한번 가기 어려우니 물 마시는 횟수를 줄이느라 목도 마릅니다. 그렇지 않으십니까? 그래도요, 집회에 나오면 자꾸만 힘이 솟습니다. 저마다의 목소리로 같은 구호를 외치는 동료 시민들을 보면 내일에 대한 희망을 느낍니다. 저에겐 다음 달에 성인이 되는 친동생이 있는데요. 그 애가 자유롭고 안전한 세상에서, 공정하고 차별 없는 세상에서 살게 해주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다들 저처럼 반드시 지켜내고픈 존재가 있으시지요? 그렇기에 저는 이곳에서 분노보다 슬픔보다 커다란 사랑을 느낍니다. 더 오래 버티게 되고 더 크게 외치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만나는 것이 어제로 끝날 줄 알았는데 조금 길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치지 맙시다. 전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서면 노래를 꼭 한번 불러보고 싶었는데요. 후렴구만 한번 불러봐도 될까요? 이 노래 아시는 분은 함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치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감사합니다. 우리 지치고 힘들 때 서로에게 어깨를 내어주며 끝까지 버팁시다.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이기심과 저열함으로 난도질한 이곳을 우리의 사랑으로 회복시킵시다. 끝까지 포기하지 맙시다. 투쟁!
투쟁! 한 번 더 부르고 가시죠. 노래 좋으니까 한 번 더 불러봅시다. 하나, 둘, 셋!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